계속해서 75페이지 문제 2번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밑으로 갖고 왔어요. 자, 이럴 때 가로의 길이가 지금 10이고 세로가 8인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이 있는데 둘레에 폭이 일정한 이 길을 만들었답니다. 폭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이 정도 폭과 자, 여기 있는 폭과 여기 폭이 전부 다 일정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그때 이 황토색으로 색칠된 이 부분의 길의 넓이가 208제곱미터가 되었답니다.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이다? 폭을 구하여라. 폭을 구하여라. 대놓고 지금 우리가 구하라는 것을 줬어요. 그러면 이 폭을 우리가 자, 미지수 x라고 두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하려는 것을 미지수 x로 둡니다. x를 이 길의 폭이라고 둡시다. 자, 그러면 길의 폭이라고 뒀으면 이제부터 식을 세워야 되겠죠. 이 부분, 이 노란 부분, 이 황토색 길의 부분이 208제곱미터입니다. 그러면 이 전체 일단 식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게 폭을 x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x고 이 부분도 얼마입니까? 이 부분도 x, 여기도 x, 여기도 x 이렇게 되죠. 그러면 전체 지금 선생님 여기 x, x, x라 뒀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여기 화단이 가로가 10이고요. 그러면 이 길을, 이 전체 길을 가로는 얼마입니까? 10에다가 x와 x를 더하니까 얼마? 10 플러스 x가 두 개, 2x. 그죠? 그러면 요 세로도 한번 볼게요. 비슷한 방법으로 여기도 세로가 8이고요. 여기 폭이 x, x면 8에다가 x 두 개를 더하니까 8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길의 넓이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가로, 요 길의 넓이, 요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여기 전체 가로 곱하기 세로에다가 자, 한번 식을 세워볼까요? 가로 곱하기 세로만 하면 이 전체가 다 되는 거고요. 우리가 구할 거는 요 바깥쪽에 있는 넓이니까 여기서 요 가운데 있는 화단 넓이를 숑 빼줘야 전체 이 길의 넓이가 나오겠습니다. 그죠? 자, 전체 여기에서 화단의 넓이를 빼준 게 208이다. 자, 화단 넓이는 얼마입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80 됩니까? 8, 뺐더니 그게 얼마다? 208제곱미터이다. 이렇게 해서 식을 세우면 되겠고요.
자, 다시 적어줄게요. 여기는 전체. 우리가 그 다음에 여기는 화단의 넓이. 뺐더니 뭐가 나온다고요? 길의 넓이. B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계산입니다. 계산을 하십시오. 근데 일단 요거부터 해볼게요. 10 플러스 2x 숫자가 조금 큽니다. 그죠? 80을 넘겨볼까요? 우변으로 이항을 하면 288이 되고요. 그죠? 여기 잘 보면 이게 인수분해가 덜 된 형태예요. 2와 2를 전부 다 여기 있는 식에서도 끄집어낼 수 있고요. 여기에도 공통인수니까 빼낼 수가 있어요. 자, 2를 빼내면 5 플러스 x, 2를 빼내면 2 빼내고요. 그러면 4 플러스 x 했더니 288이야. 자, 2는 4에 5 플러스 x, 4 플러스 x 했더니 288이에요. 그러면 최대한 우리가 이거 4를 먼저 약분하고 계산하는 게 편하지 않겠습니까? 자, 약분이 마침 되네. 4, 7, 28, 4, 2, 8. 자, 그러면 지금 요걸 다시 재정비하면 x 플러스 5, x 플러스 4, x를 먼저 썼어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를 풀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풀까요? 전개해서 자, 좌변으로 넘길게요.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x제곱에 9x 마이너스 52를 했더니 0이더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인수분해 하셔도 되고요. 근의 공식 써도 됩니다. 근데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하는 게 훨씬 쉬워요. 곱해서 52가 되는 거. 이런 거, 이 숫자가 생각보다 내가 잘 인수분해를 하기 힘든 숫자다 하면 소인수분해 하면 됩니다. 52, 2, 26, 2, 13, 13 곱하기 2의 제곱. 근데 13, 4 하면 바로 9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오케이, 해볼게요. 13, 2는 4. 그래서 어디다가 마이너스를 하면? 그죠? 4에다가 마이너스를 하면, 자, 곱하면 마이너스 52, 자, 더하면 9가 돼가지고 계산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자, 하면 x 플러스 13, x 마이너스 4는 0이 되고요. 따라서 자, x 플러스 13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13 나오고요. 또는 x 마이너스 4는 0이니까 x는 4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방정식의 풀이고요. 자, 마지막에 우리가 이 조건에 두 개 다 될 수 있을 수도 있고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게 되는지는 이 문제의 뜻에 맞게 다시 풀이를 해야 돼요. 자, 검산 및 조건에 맞는 x를 가져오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x가 우리 다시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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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x가 뭐라고요? X는 길이의 폭이야. 그죠? X가 폭이기 때문에 x가 음수가 될 수 있어요. 당연히 x는 양수이므로 어떻게 해당하는 거는 4밖에 없네요. 자, 따라서 길이의 폭은 4, 단위는 미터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넣어서 대입해가지고 계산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한번 더 확인을 해보는 작업을 거치면 정확한 답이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